아, 모르겠어, 모르겠어 진짜. 뭐야 이게 어떻게 해야 돼?
진짜 모르겠어?
네.
여러분도요? 그럼 한 번 더 볼까요? 아까 눈 아래에 이응 기역 있던 의뢰인의 사연 같이 보시죠.
보시죠.
야, 얘 이번에 새로 데뷔한 애 아니야? 아이돌.
야, 얘 완전 턱도 길고. 아, 별로다, 나는. 못생겼어. 난 별로다. 야, 이거 봐봐, 이거 봐. 진짜 웃기지 않냐?
<laughs>
야, 근데 진짜 무슨 자신감으로 들어와 나오는지 모르겠어. 진짜 매너도 없어. 또 이상하고. 나 못생겼어. 진짜 못생겼어.
지금 못생겼다면서 계속 보냐?
못생긴 건 없어져야 돼.
얘들아, 얘들아, 야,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집에 안 가? 어, 집에 가.
네.
야, 체육쌤 눈 왜 저렇게 작아? 이목구비에 조화가 없어, 조화가.
가자.
타인의 외모를 평가하는 것은 나쁜 일이에요. 나의 가족, 친구, 그리고 나랑 만날 일이 없는 연예인들까지도 모두 소중한 사람이에요. 타인의 외모를 평가하는 것은 안 돼, 안 돼. 이봐 조수.
네.
아까 사연 중에 턱에 이응 기역 났던 그 의뢰인 사연 뭐가 문제인지 알겠어요?
네.
뭔데요?
몰라요.
진짜?
네.
다시 봐야겠네. 자, 여러분도 같이 봐요. 같이 보시죠.
보시죠.
야, 양세미, 너 그리고 머리가 뭐 그렇게 짧어? 야, 그렇게 짧게 자르면 그냥 남자로 태어나지 그랬냐? 우리랑 같이 남자 화장실 가자. 지금 나 오줌 싸러 갈 건데 같이 가자. 왜 저래? 몰라. 축구할 사람!
나 나갈래.
나도.
야, 양세미 무슨 여자가 축구야. 병호 가자.
아, 여자가 뭐?
야, 병호야 가자, 가자.
그래, 가자.
병호야! 병호야, 왜 그래, 괜찮아? 아, 야, 울지 마. 병호야, 울지 마. 남자는 태어나서 세 번만 우는 거야.
세 번만 우는 거야?
어, 세 번만 우는 거야. 울지 마. 남자는 우는 거 아니라니까.
울지 마.
여자와 남자 모두 소중한 사람이에요.
남자와 여자.
뭐 여자는 이래야 해.
남자는 이래야 해.
이런 건 옳지 않아요. 우리 모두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이니까요. 여자도 남자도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하고 싶은 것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번엔 세 번째 사연. 모르겠지?
네.
여러분은 알겠지만 한 번만 더 같이 봐요. 자, 같이 볼까요?
아, 내 필터 어딨지? 아, 내 방에 함부로 들어오지 말라니까. 내 필터 못 봤냐? 아, 진짜. 내 가방 함부로 뒤져. 내 건데. 아, 뭐 어때? 뭐 찔리는 거 있냐?
아, 그래도 내 가방이잖아. 왜 함부로 만지는데?
이게 언니한테? 아, 내 필터 못 봤어?
아, 못 봤다고, 못 봤어.
아, 수경이 어디 갔지? 수경아! 수경아!
야, 언니는 노크도 안 해?
뭐 어때? 아, 가족끼리도 지킬 건 지켜야지. 야, 가족끼리인데 뭐 되게 엉탈스럽게 구네.
아, 가족이어도 지킬 건 지켜야지.
가족끼리인데 뭐 어떠냐?
아, 진짜 짜증나, 진짜.
가족끼리도 인권을 지켜야 해요.
예절을 지키고 서로를 아주 소중히 여겨줘야 돼요.
네. 가방을 막 뒤지고 노크도 안 하고 문을 벌컥! 그러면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
여러분, 개코탐정과 함께 알아보는 인권 재미있게 보셨나요? 다른 사람의 인권을 존중해야
나의 인권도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.
잘한다 우리 조수. 그럼 우리 안녕!
안녕.
어디서 또 냄새가 나는데?
냄새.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